할렐루야. 보고 싶은 사람 지금 가서 한번 보고 와요. 이 푯말이 있네요. 아까 제가 왜 다시 이 부분을 조명하냐면요. 경치가 전체적으로 평화롭기 때문에도 그렇지만 저 가는 어머니들 있지요. 어머니들이 자세히 본 것이 있어요. 뿌리가 저는 이거 아닌데 저기는 꽃이 이제 이렇게 있고 그렇잖아요. 꽃이 이제 물속에 들어가 있는데 제가 이거 쭉 가서 제가 찍을게요. 죽지 말아야 되는 것, 살려야 되는 것 때문에 제가 다시 갑니다. 아까 여기 고기가, 큰 고기가 벌쩍 뛰어가지고 다시 들어가더라고요. 그 고기는 내가 봤습니다.
그래서 내가 애비 지애비가 군대 간다고 그러길래
코로나19 때문에 그 스마트폰 캠퍼스, 스마트 캠퍼스, 대학가가 말이죠. 상당히 그 변혁을 많이 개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공동으로 이제 강의를 하고 9개 대학이 22명의 교수가 연합해서 5개의 과목인가 공동 교류를 하고 이렇게 연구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학교가 제일 부자연스럽게 됐죠. 물론 모임에 있어서는 특성상 종교적인 그러한 것은 원래부터 모였으니까요. 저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. 이게 나무가 이렇게 나무는 그러는데 꽃이 피었는데 나무가 뿌리가 이렇게 호수로 내려오는 것처럼 보였던가 봐요. 그래서 어떤 어머니가 제가 말해줘야 되는데 무슨 여기가 군포시냐 안산시냐 저도 잘 모르겠어요, 자세히. 이 동영상을 보시고 관계기관들은 뿌리 뽑힌 그리고 흘러내려오기 전에 나무를 지지하든지 보호해 주든지 꽃나무를요, 그렇게 했으면 쓰겠어요. 어머니들의 시선이 참 예리하더라고요. 보니까 지나가는데 그렇더라고요. 저는 이렇게 멀리서 왜 서 있나 그랬더니 뿌리가 뽑혀 있으니까 꽃나무가. 여기 경치 좋죠? 물에 비친, 호수에 비친 거 감상해 보세요.
그거 건져서 엄마가 새콤달콤하게 무쳐줬지. 그래.
이게 반월 호수예요. 호수가 둘레길인데 둘레길 이쪽 부분에 뿌리 뽑힌 꽃나무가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제가 가고 있습니다. 이쪽 근방 같았었는데 왜 안 보일까요? 더 저쪽으로 가볼까요? 이양호박사선행TV는 실천적인 것을 좋아하니까요. 대부분 이렇게 뿌리채 지금 쳐 박혀 있죠, 저게. 좀 처리돼야 될 것도 같고요. 아, 이쪽 부분에서 내가 봤던가. 어머니들이 몇 분이 서가지고 안타까워하는 것을 봤어요. 아, 저거군요. 저쪽에 나무 있죠. 뿌리가 저 있죠. 뽑혔죠.
저 뿌리째 뽑혀 있죠, 저게. 이 꽃은 이렇게 있는데 이쁜데 지금 현재 내려오려는 그것이 있잖아요.
이게 핀 곳이 이게
위험하기도 하고요. 와르르 넘어지면은 꽃이 이쁜데 저쪽에 완전히 저 이렇게 나무 뿌리가 이렇게 있잖아요.
지금
이거 동영상을 보는 순간에 관계자님은 빨리 이거 와서
또 계속 오면 되지.
해결해야 되겠죠.
모자 쓰고 마스크 쓰고.
그래서 현재 다시 한번 조명해 볼게요. 저쪽에 있는 뿌리가 지금 완전히 뺏겼잖아요. 그죠? 물에 비친 산유화도 이렇게 보고 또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다시 왔습니다. 이거 하나 생명이 소중한 것과 함께 이걸 촬영하려고 여기까지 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름다운 경관을 잘 보존하는 우리 공무원님들 수고 많으신데 참고하시게 되길 바랍니다. 할렐루야. 선교 샬롬.